I'm so hungry. Oh, I want ramen. 라면이 먹고 싶어요. 라면. 아니, これは 라면? 해물 라면? 라면이 있어요. Oh, Jesus. Oh.
그렇게 오늘은 라면을 만들어 볼 예정인데요. 먼저 멋있게 불을 켜줍니다. 저는 지금 아침을 먹지 않았기 때문에 몹시 배가 고픈 상태여서 얼른 라면을 만들려고 해요.
자, 설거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라면을 먹을 거예요, 저희가. 라면을 담을 그릇. 왜냐면은 이게 유튜브에 나오려면은 존나 이쁘게 담아야 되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보세요, 님들. 지루하면 뭐 니네들 지루한 거고 뭐 그렇다고요. 너네들 나가면 알지? 어? 나가면 진짜 쌍놈의 새끼야 진짜. 어? 내가 니네들 보려고 지금 막 계속 떠들고 있잖아. 근데 니 떠드는 걸 지금 너네는 무시하는 거야. 어? 이거 떠들면서 자막 다른데 얼마나 힘든 줄 아냐고 너네가. 어? 나 자막 하나 다 달아. 어? 야, 이 정도면 진짜 너네들은 복 받은 줄 알아야 된다. 어? 나 같은 유튜버 구독 눌러가지고서 어? 자, 어? 야, 아무나 누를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어? 너네들이 알고리즘에 선택되는 거야. 내가 알고리즘에 선택되는 게 아니라. 어? 자, 여기다가 이제 먹을 거예요. 이 그릇에다가. 먼저 저는 이거 스테이크를 먼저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라면 스프를 먼저 넣는 일띠에, 그리고 뭔가 짜 보여서 물을 넣읍시다. 계란을 그냥 품격 없게 쳐 넣을 수도 있지만 뭔가 유튜브에 올라가고 멋있어 보이고 싶기 때문에 품격 있는 신사처럼 계란을 풀어줍시다. 그렇게 계란을 넣었는데요. 확실히 풀어서 계란을 넣으니까 모양이 확 잡히더라고요.
계란을 넣을게요 이제.
역시 난 천재.
나 천재입니다. 지니어스요.
보면은 막 쇼 미더 오븐이라고 아세요? 쇼 미더 오븐? 네? 거기 보면은 막 승우아빠라는 채널에서 하는 건데 거기서 막 라면을 하더라고. 근데 이제 나도 이제 좀 빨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거기 알고리즘을 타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젓가락으로 다 건져줍니다. 면들을.
여기다가 이거를 이제 넣겠습니다. 어떡하지? 숟가락으로 해서. 어씨, 이거 아까 고춧가루 뿌리는 거 안 했네. 고춧가루 뿌렸어요, 이거를. 그래서 여기서 본샷, 정면샷. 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먹는 모습만 그냥 뭐 보여주지 뭐. 그래도 뭐 많이 불었다 이거 씨. 빡치는구만. 완전 면하고 국물하고 분리가 돼 있으니까 맛이 다르다 확실히. 분리를 해서 하면은 원래 면에 좀 국물이 밴단 말이야. 이게 안 배면 약간 일본 라면 느낌이 난다 해야 되나?
자, 라면을 다 먹었는데요. 라면만 먹으면 일단뜨거운 예술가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번에 끓인 해물라면을 간단하게 스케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충 구도를 잡은 다음에 그 앞에 그 꼬리 부분? 아무튼 봉지를 밀봉한 부분이 있어요. 약간 지그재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묘사를 해줍니다. 다음은 이제 오징어. 오징어 캐릭터도 그려주는데 이제 저는 너무 잘생기다 보니까 오징어를 잘 못 그려요. 이번에는 뒤에 라면을 그려줍니다. 근데 이 라면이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뒤에 있기 때문이죠. 왜 뒤에 두었냐면요, 제가 라면을 묘사를 잘 못해서 뒤에 두었어요. 그리고 이제 로고. 제가 그 로고 그리는 거는 자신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자신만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엄청 잘 그렸던 것 같은데 해물을 너무 크게 써서 그런가 그 뒤에 라면이란 글씨를 쓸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망한 거죠. 어쨌든 망했어도 계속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예술가의 자세다. 아니 근데 이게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영상 편집하면서 느끼는 건데 이제 제가 입을 털 게 없어. 아 그래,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이게 팔도 회사에서 만든 거거든요. 근데 왜 팔도로 만들면 다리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마무리 단계예요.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 끝나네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